안녕하세요. 여러분, 오늘은 블랙핑크의 제니가 빌보드 매거진 1월호 커버를 장식하며 전 세계의 주목을 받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니는 글로벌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도전을 이야기하며 솔로 아티스트로서 자신만의 색깔을 담은 앨범을 예고했습니다. 빌보드 매거진은 제니를 소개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. 전 세계는 블랙핑크의 제니를 알고 있지만 곧 출시될 그녀의 솔로 앨범을 통해 진정한 제니의 모습을 알게 될 것이라고요. 제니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어요. 제 인생에서 원하는 것들을 나열하며 다음 단계를 고민했습니다. 그러면서 아직 솔로 앨범 발매의 꿈을 이루지 못했다는 걸 깨달았죠. 그 목표를 달성해 스스로 만족하고 싶었습니다. 이 한마디에는 그녀의 열정과 끊임없는 자기 성찰이 담겨 있죠.
My whole life. <laughs> Check what song that is. <laughs>
지난해 그녀는 1인 기획사 OA 엔터테인먼트를 설립하고 미국의 대형 음반사 컬럼비아 레코드와 파트너십을 체결했어요. 그리고 솔로곡 만트라로 성공적인 발판을 마련하며 당당한 에너지와 자신감을 보여주었죠. 제니는 자신의 새 앨범에 대해 랩, 노래, 하모니 등 다양한 요소를 담아 완성했으며 제가 모든 곡을 좋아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라고 전했는데요. 이 앨범은 그녀가 솔로 아티스트로서 진정한 자신을 완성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블랙핑크 제니의 이번 솔로 앨범은 단순한 음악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그녀가 만들어가는 음악과 스토리가 전 세계 팬들에게 어떤 울림을 줄지 정말 기대되네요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댓글로 응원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